네, 게임은 오잉크에서 나온 게임인데 이번 젠콘에서 새로 나온 게임이었습니다. 그래서 그리고 일 인플에 돼가지고 사온 건데 나중에 보니까 쥴라이라는 게임 리메이크 한 거더라고요. 뭐가 바뀐, 바뀌었는지는 모르겠는데 뭐 카드 사이즈나 뭐 그래픽적으로 많이 바뀌었는데 룰적으로 뭐가 바뀐 건 잘 모르겠어요. 영어 제목은 Moving Wild, 일본어 제목으로는 유쿠카바 쿠루카바인 것 같았고요. 일에서 육 인플. 열어보면은 오잉크식 rulebook 들어있고 포인트 칩. 네, 그러면은 Moving Wild 먼저 규칙 설명부터 들어가죠. 아, 게임은 사파리 동물원 같은 거 만드는 게임인데 그 위해서 이 카드, 카드에서 이런 서식지, 서식지 카드나 이런 동물 카드를 drafting 해와서 제 타블로를 만들고 거기서 점수를 받는 그런 게임입니다. 처음에는 요 베이스 캠프를 갖고 시작하고요. 보통 플레이할 때는 라운드에 따라서 카드 여러 장을 갖고 시작하고 한 장을 빼내고 다 넘겨주고 다른 사람이 넘겨주는 거 받아서 거기서 또 한 장 빼내고 이렇게 하면서 카드를 모으고 이제 모은 카드를 이제 플레이를 한, 합니다. 그래서 drafting 단계 그리고 플레이 단계 이렇게 두 단계를 가지면은 그 두 단계가 한 라운드고요. 그래서 총 세 라운드를 플레이해서 점수 가장 높은 사람이 승리하는 게임인데 그 drafting에서 카드 받아오는 건 단순하죠. 그럼 이제 카드 플레이하는 단계를 설명할 텐, 하려고 텐데 잠시만요. 카드의 종류는 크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. 이렇게 서식지 카드가 있고 업그레이드 카드가 있고 동물 카드가 있고. 그래서 동물을 이 서식지에 플레이하고 이 업그레이드 카드는 서식지 아래 넣고 하는 그런 게임인데 이제 카드 플레이하는 단계에서는 제 손에 있는 카드를 이제 막 플레이합니다. 서식지 카드는 그냥 옆에 따로 놓고 이 업그레이드 카드는 벌써 있는 서식지 카드 아래, 장소 아래, 장소 카드라고 할까요? 장소 카드 아래 이렇게 넣고 뭐 효과를 받거나 할 수 있고요. 아, 초점. 초점 왜 이래. 그 동물 카드는 이제 좀 조건이 있는데 카드 구성 보자.
이름 있고 요 아래, 요 위에 검은색이나 하얀색, 이거는 얘 특성입니다. 흰색은 friendly, 약간 친한, 그 다른 애들이랑 같이 살 수 있는 애들이고, 검은색은 배고픈 애들, <laughs> 그러니까 다른 애들 잡아먹는 애들. 이 아래 숫자는 이 동물의 크기를 나타내는데 이 장소에 얼마나 자리를 차지하나. 지금 여기 있는 숫자가 이 장소의 사이즈인데 거의 얼마나 차지하나 그걸 나타냅니다. 얘 코끼리는 크니까 여섯 칸을 차지하고, 그럼 이제 이걸 여기다 사용하면 두 칸 남는 거죠. 그러면은 거기서 또 얘를 이렇게 플레이할 수 있을 테고, 두 칸이니까 그래서 총 여덟 칸을 차지하는 거고요. 그리고 카드 아래를 보면은 서식지 타입이 나와 있습니다. 숲, 아, 그냥 평지, 그리고 물, 물가, 이렇게 세 가지 타입이 있는데 여러 개 있을 수도 있습니다. 여러 개 있으면은 그냥 하나라도 맞으면은 갖다 놓을 수 있어요. 근데 얘는 이제 물가에 사는 물, 그, 물가에 사는 애인데 얘는 여기다 못 넣죠. 물이 없으니까 그 장소에. 얘는 풀, 숲이 있으니까 여기다 놓을 수 있고, 얘도 얘는 숲만 되는데 숲이니까 놓을 수 있고, 식으로 그 타입을 맞춰야 되고요. 그리고 어떤 카드는 아래 효과가 나와 있습니다. 그 효과는 보통 무슨 조건을 충족하면은 점수가 높아지는. 그리고 여기 이런 업그레이드 카드는 장소 아래다 두고 그 옆에 있는 효과를 받습니다. 예를 들어 이거는 이 서식지의 요 평지 속성도 추가하는 그런 이펙트고요. 그렇게 쭉 플레이를 하는데 한 라운드에 가지고 있는 카드는 전부 다 플레이하기 위해 노력을 해야 합니다. 플레이를 했을 때 이렇게 카, 플레이를 못한 카드가 이렇게 남아있으면은 옆에 따로 두는데, 라운드가 끝날 때 점수를 이제 계산하는데 남아있는 카드는 마이너스 점수, 그리고 장소에 칸이 남아있다면 여기 육이고 놓을 순 없지만 대충 이렇게 보면은 육이고 삼이니까 아직 좀, 어, 칸이 남아있죠. 그래서 남, 만약 좀 칸이 남아있다면 그것도 마이너스 점수. 그래서 매 라운드마다 점수를 계산하는데 계산한 점수는 한 장소마다 있는 동물 카드에 있는 점수 곱하기 그 장소에 있는 multiplier, 그 각 장소마다 그걸 다 계산해 주고요. 방금 말했듯이 남아있는 칸이나 사용 못한 카드가 있다면은 마이너스 점수, 여기 칩으로 계산을 합니다. 그렇게 총 세 라운드를 플레이하는데 매 라운드마다 점수 계산을 하고요.
그러면은 플레이해 보겠습니다. 나머지는 뭐 플레이하면서 뭔가 나오면 설명을 하죠. 멀티로 할 때는 각 라운드마다 플레이 수에 따라서 가지고 있는 플레이하는 카드의 수가 다른데 일 인플 할 때는 두 장 뽑아서 한 장 제가 갖고 한 장 에이아이 주고, 또 두 장 뽑아서 한 장 제가 갖고 한 장 에이아이 주고, 이런 식으로 반복을 하면서 첫 라운드에는 열 장, 열 장이 될 때까지 그걸 하고, 이 라운드에서는 여덟, 아홉 장, 삼 라운드에서는 여덟 장, 이런 식으로 플레이를 합니다. 그리고 에이아이는 이 장소 같은 거 위에 이렇게 옆에 카드를 플레이하지 않고 그냥 각 게임 끝에 갖고 있는 모든 동물의 점수를 더한 게 에이아이의 점수고요. 플레이해보자. 처음 카드 두 장, 기린하고 사자. 얘는 다른 사자들과 같이 있으면은 세 칸이 아니라 두 칸 차지. 저는 기린으로 가겠습니다. 얘 주고 장소 카드하고 매너티. 지금은 장소 카드부터 갈까요? 장소 카드, 매너티. 자, 레드 판다 장소에 주고, 펭귄이랑 elephant 가죠. 펭귄 너 가죠. 요 큰 곳 가져오겠습니다. 열 개짜리 다섯 장 이거 얘 주고, 또 장소. 요건 노란색만 되고 이건 초록색 노란색이 되니까 이걸 가져올게요. 얘 이거 주고 일, 이, 삼, 사, 오, 육. 일, 삼, 사, 오, 육. 이거는 업그레이드인데 물 타입 추가, 그 장소에. Elephant 가져와 보자. 사용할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. 일곱 개 됐고, 나무늘보. 아, 나무늘보 가자. 초록색 예, 주고 팔, Bison, elephant. 마지막. 네, 이렇게 열 장을 모았고요. 그럼 플레이를 해보자. 처음에 이 베이스 캠프를 갖고 시작하는데 여섯 칸짜리, 그리고 모든 타입. 이 아래에 있는 거는 그 플레이 수에 따라서 몇 장 플레이하는지 그냥 설명되어 있는 거고요. 그럼 먼저 갖고 있는 장수들 먼저 놓고 플레이를 할 텐데, 먼저 노란색만 되는 애들 여기다 먼저 좀 꺼내 놓자. 이렇게 초록색만 되는 애들 파란색 육짜리, 이짜리, 일짜리. 아, 그 칸을 생각을 안 했네요. 육, 사 이렇게 하면 되겠다. 대충 <clears throat> 놔봤는데 얘 능력은 얘는 둘 다 될 수 있어요. 친한 애들이랑 같이 놓을 수도 있고 hungry한 애들이랑 같이 놓을 수도 있고, 뭐 근데 지금 이렇게 놓고, 그리고 베이스 캠프에 코끼리 한 마리 육, 육, 이건 육, 사 대 십이니까 괜찮고요. 얘를 이렇게 놓는데 얘는 혼자 있으면은 빵점. 근데 딴 애들이랑 같이 있으니까 괜찮고, 얘는 다른 레드 판다랑 같이 있으면 삼 점이 되는데 지금 없으니까 이렇게 놔두고. 아, 그리고 라운드가 끝날 때 이제 카드 플레이하는 단계, 다음 카드 플레이하는 단계에서는 벌써 플레이했던 카드만 옮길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얘 크로커다일 이렇게 놓고 그냥 혼자 놓을 수 있죠. 그럼 이제 점수 계산. 얘는 오 곱하기 일에서 오 점. 오 점. 얘는 오 플러스 이 곱하기 일 해서 칠 점. 얘는 삼, 아, 일 플러스 이 플러스 삼 해서 육 점 곱하기 일에서 육 점. 얘는 삼 점. 아, 얘 플레이 못하네요. 칠인데 팔 났으니까 얘는 빼내죠. 그리고 일 점 빼내고. 그리고 마이너스 점수들. 얘 꽉 못 채웠으니까 마이너스 이 점. 얘 꽉 못 채웠으니까 마이너스 이 점. 일곱 칸인데 여섯 칸밖에 못 채웠으니까. 그리고 카드 하나 따로 남았으니까 또 이 점. 두 개에서 십 점이 없구나. 요거 오 점, 이십 점. 네, 다음 라운드. 이번 라운드는 카드 아홉 장 될 때까지. 먼저 첫 번째 카드. 요거를 아래 끼워 놓는 장소는 모든 동물들이 그냥 friendly가 됩니다. 흰색 하트가. 사자. 아, friendly 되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얘 주고 두 장. 나무늘보 가죠. 아니야, 슬슬 새로운 게 필요하니까 얘 주고. 아, 장소 또 나왔네. 이건 곱하기 이짜리니까 요거 한번 가보자. 얘가 주고. 아, 곰. 혼자 있으면 사 점. 혼자 있기 힘든데 세 칸짜리는. 일반은 삼 점, 혼자 있으면 사 점인데 음, 힘들 것 같아요. 얘 주자. 개구리.
둘, 셋, 넷, 여섯 장. 요거 있으면은 이거는 관측소? 관제탑? 이건데 이거는 마이너스 점수를 받지 않아요. 그 칸이 좀 비, 장소 칸이 좀 비어 있어도. 펭귄. 얘가 있는 장소에 세 마리 이상의 펭귄이 있으면은 각 그 펭귄들은 다 이 점씩. 가져라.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. 두 장 더. 개미핥기. 그리고 마지막. 네, 너 가져. 그럼 다음 이제 또 카드 플레이하는 라운드. 이거 에이아이 카드 그냥 이렇게 주고, 장소가 좀 더 많아야 될 것 같아서 아, 요것들 먼저 좀 플레이를 해놓자. 놓고 이거 여기 가져온 이유가 있었는데 뭐였지? 두 개짜리? 아, 못 놓잖아! 아, 얘 가야 되겠다. 개구리. 개구리는 그 장소가 초록색이랑 물이 같이 있는 곳이면은 이 점이 됩니다. 근데 이거 같이 있죠? 파란색이 잘 안 보이네요. 같이 있으니까 얘 이제 이 점 곱하기 이니까 사 점 된 거예요. 나중에 개구리 한 마리 더 나오면 저기다 놔야겠다. 지금은 그냥 펭귄 같이 한 마리 넣어놓고, 여기는 다른 alligator만 갈 수 있을 텐데 먼저 숲, 숲에만 놀 수 있는 애들 이쪽으로 보내고, 지금 여기 사 남았고요. 사 남았으면은 여기는 삼 남았고, 이거를 이 업그레이드 카드, 모든 동물, 그 장소에 있는 모든 동물이 friend, friendly가 되는, 다 차, 친해지는, 착한 애들 되는 카드 여기다 놓고 애들 이렇게 같이 놓습니다. 그러면은 여기가 삼이 비고, 여기도 삼이 비고, 여긴 사가 비고, 이거를 이렇게 놓으면은 팔을 채우고, 얘를 이렇게 놓으면은 여기도 꽉 채우는 거니까 이거 그냥 비고, 이렇게 하면 좀 마이너스 점수를 덜 받는 거죠. 이렇게 해야지. 그럼 점수 계산 들어갑니다. 여기 괜찮죠? 혼자 있지 않으니까 이 점, 삼 점에서 오 점, 칠 점, 여기 이 플러스 이 곱하기 이에서 사 점, 사 점, 여기가 일 플러스 오에서 육 점, 여기 이 플러스 일 곱하기 이에서 육 점, 여기는 삼 플러스 이에서 오 점.
마이너스 점수 여기 안 채웠으니까 마이너스 이, 여기 비어있으니까 마이너스 이, 여기 꽉 채웠고 여기도 비어있으니까 마이너스 이. 조금 정리를 하자면은 주고 마이너스 이, 이 점에서 버려주고 지금 총 사십일 점이고요. 그럼 마지막 라운드 들어갑니다. 이번에는 총 여덟 장. 하마 가죠. 하마 가고 얘 주고 두 장 뽑아서 개구리 기린 너 가죠. 판다. 판다는 다른 애랑 같이 있으면은 점수가 높아지기 때문에 악어, 그리고 물가. 물가가 그렇게 필요가 없는데 이거 물만 있는 곳. 그렇다고 얘도 필요가 있는 것도 아니고. 먼저 장소 가봅니다. 얘 주고 곰 혼자 있으면 사 점, 나무늘보 혼자 있지 않으면 이 점. 나무늘보 너 가져. 세 장 남았어요. 펭귄 세 마리가 같이 있으면은 점수 높아지는 애. 두 장 추가. 펭귄 마지막 카드 개구리. 둘 다 개구리니까 뭐 선택지가 없죠. 끝. <laughs> 빠르네요. 요거는 에이아이 카드 드리고 새로운 장소 카드 하나 놓고 먼저 얘 빼내고 개구리 넣습니다. 그래야지 이 점, 이 점 곱하기 이 하니까 팔 점 되고요. 펭귄 세 마리, 펭귄 세 마리 먼저 여기다 깔아주고 그럼 각 이 점, 이 점, 이 점. 지금 삼인데 삼짜리 하나 더 있어야 좋겠는데 개구리 하나 깔아주고 여기도 나머지 얘 빼내고 레서 판다 같이 두고, 아, 빼낼 필요가 없구나. 아, 빼내야 되는구나. 그래서 사, 일, 이, 삼, 사 상관없으니까 이거 얘 여기다 둬서 요 장소를 꽉 채우겠습니다. 칠, 육, 일이어서 꽉 채우고 여기 사짜리가 여기 있었으면 좋겠는데 이거를 아, 사짜리가 완전 숨만 돼가지고 그게 조금 힘드네요. 여기서 얘 빼내고 얘 여기다 놓고 그럼 얘가 꽉 차거든요. 사 플러스 일에서 꽉 차고. 근데 이 악어가 공격성이 강하게 돼가지고 딴 데 같이 놓을 수가 없고 나무늘보 이니까 그냥 여기다 이렇게 놓죠.
여기 사짜리가 들어가면 좋은데 딴 데서 빼내면 어차피 안 되고 얘는 놓을 수 있는 데가 없고 포기. 게임 끝. 마지막 점수 계산 들어갑니다. 여기 이 플러스 삼 오 점, 여기 오 플러스 이 칠 점, 이 플러스 이 해서 사 점. 아, 다른 레드 판다와 같이 있으면은 삼 점이 되는데 같이 있으니까 삼 점, 삼 점, 이 점, 팔 점. 여기 오 점, 일 점. 이건 초록색, 파란색이 있는 장소에다 놓으면 이 점이 되는데 아니니까 총 육 점. 이거는 펭귄 세 마리가 같이 있으면 이 점 되니까 이, 이, 이 해서 육 점. 이거는 개구리 각 여기는 장소가 초록색, 파란색 같이 있으니까 이 점씩 이 점, 이 점, 이 점, 사 점 곱하기 이에서 팔 점. 여기 아직 안 했죠? 오 점, 이 점에서 칠 점. 그리고 완성 안 된 곳. 완성 안 된 곳. 칠. 이게 안 됐으니까 마이너스 이 점. 여기도 완성 못 해가지고 꽉 안 채워서 마이너스 이 점. 여기도 꽉 안 채워서 마이너스 이 점. 여기 하나 카드 남았으니까 마이너스 이 점. 이제 점수 계산 들어갑니다. 이, 삼, 사, 다섯. 오 점짜리 네 개에서 이십 점. 이렇게 제 점수는 팔십사 점. 에이아이 점수 보겠습니다. 에이아이 점수는 이런 장소 카드나 업그레이드 카드는 그냥 옆에 다 빼내주고요. 그리고 남아있는 동물 카드들의 기본 점수, 이렇게 바뀌는 점수는 기본 점수만 해서 다 더한 게 에이아이 점수입니다. 그래서 삼, 육, 구, 십이, 십삼, 십육, 십구, 이십, 이십삼, 이십육, 이십팔, 삼십일, 삼십육, 삼십팔, 삼십구, 사십이, 사십오. 제가 잘한 걸까요? 에이아이가 쉬운 걸까요? <laughs> 팔십사 대 사십오. 맞나? <laughs> 에이아이 점수 이렇게 계산하는 거? 아, 아, 아. 매 라운드마다 계산을 해야 했구나. 요거는 제가 나중에 영상으로 이제 편집할 때 점수를 계산해 볼게요. 제가 뭘 줬냐 그걸 제가 rewind 해서 보면서. 아무튼 그런 게임이었습니다. 뭐 한국에도 나와 있는 게임이죠. 근데 요 카드 스타일만 좀 그 오잉크 스타일로 바뀌었고, 혹시 멀티랑 하는 거랑 꽤 많이 다를 것 같아요. 그건 진짜 drafting이어가지고. 근데 이런 drafting 솔로 모드로 할 때 하는 게, 아, 전에 일본에 가자. Let's go to Japan. 그 거기서 소강에서 얘기했듯이 그냥 일 인플로 할 때 drafting도 나름 괜찮은 것 같아요. 카드 몇 장을 받고 한, 한 장은 제가 갖고 한 장은 컴퓨터 주고, 그리고 그 준 게 바로 점수가 되니까 어떤 걸 주고 어떤 걸 제가 keep할지 약간 에이아이를 향해 hate drafting 하는 느낌이 좀 강해서 뭐 일 인플 drafting 같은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. 아무튼 이 게임은 그냥 맛보기 게임이었고 그냥 오잉크 게임인데 일 인플 된다고 해서 사본 게임이었어요. 이거는.